네, 3월 8일 오후 5시 8분입니다. 오늘 그 디지털 자산 시장 그리고 주식시장 좀 정리를 해보고 조금 있으면 열릴 미국 주식시장까지 같이 좀 살펴볼 텐데요. 오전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후 들어서 이제 뭐 조금 모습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. 이유가 그 물가가 좀 오르는 거, 물가 때문에 금리 오르는 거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는 그런 거더라고요. 오전에 썼던 제 기사 제목은 그 물가가 잘 관리되고 있지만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날 미국의 물가가 발표가 됩니다. 그래서 그거가 이제 이번 주에 거시경제 지표는 가장 중요한 거여서 그 얘기가 시장의 화두가 되는데, 잠깐 이제 지금 미국 시장, 그 다른 글로벌 마켓 시장 먼저 조금 보시고 시작을 해볼게요. 이거 보면은 지금 이제 유럽 쪽 주식시장은 이제 선물 시장이 열려가지고 이제 약간 이제 혼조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중국은 오늘 그 수출 지표가 아주 잘 나왔고 금리가 오르고 있는 상태. 보시면은 미국 쪽의 이 지수 선물들이 좀 좋지가 않아요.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, 금리가 오르면서 달러가 강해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달러 인덱스가 이제 92를 넘어가가지고, 이거는 이제 금이라든가 비트코인처럼 이게 대체 자산으로 생각되는 디지털 자산 쪽에는 별로 좋은 뉴스는 아닌 거죠. 그래서 이제 오전에 잘 가던 비트코인 가격도 좀 떨어지는 쪽으로 가고 있죠. 근데 이제 지난주에 그 파월 의장이 금리 상승에 대해서 이렇다 할 얘기를 안 하고 입을 닫아버렸죠. 16, 17일까지는 파월 의장은 이제 얘기를 안 합니다. 그 정책회의 나올 때까지는. 대신 이제 옐런 장관이 나와가지고 금리가 오르는 게 경기가 좋아지는 거에 대한 신호다. 물가 우려가 아니고, 그리고 연준이 물가는 잘 관리할 것으로 믿는다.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그리고 상원에서 이 1조 9천억 원 경기 부양책이 통과가 돼서 그거를 대통령 서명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죠. 그러니까 옐런 입장에서는 이제 돈을 풀 수 있는 실탄이 충분해진 거니까 일자리를 열심히 만들겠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경제 지표들 좀 보시면은 물가는 옐런 장관 말한 대로 정말 잘 유지가 되고 있는 편이에요.
여기 몇 번 보여드렸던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, 이 기울기가 큰 변화가 없잖아요. 장기적으로. 이건 걱정할 게 아니고. 그 다음에 연준이 생각하는 물가 지표는 이 방금 보여드린 소비자 물가지수가 아니라 얘거든요. PCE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중에서도 음식하고 에너지 부분 가격을 뺀 PCE라고 하는 지수를 가지고 물가를 측정하는데, 얘네들이 보면 지금 뭐 굉장히 낮아요. 2020년 그 9월, 10월, 11월, 12월 쭉 최근 동안 살펴보면은 1.5, 1.4, 1.4, 1.5잖아요. 요게 기준이 2.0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2.0까지는 한참 남아 있으니까 물가는 아주 잘 관리되고 있다라고 하는 옐런 말이 맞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경기가 코로나 위기에서 끝나고 경제가 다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은 이 물가가 어떻게 갈 거냐, 이런 우려가 사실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노무라 증권 같은 데서도 물가가 오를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, RBC 캐피탈 이런 데서도 수요 공급에 의한 어떤 물가 상승 이런 거를 걱정을 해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사실 아까 말씀드린 PCE가 2% 넘어가는 건 큰 문제는 아니에요. 근데 이게 꾸준히 지속적으로 넘어갈까봐 걱정을 하고 있는 거고, 그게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 영향을 줘서 덩달아 디지털 자산시장 쪽에서도 영향을 주는 거니까, 이따가 밤에 그 미국 주식시장이 열리게 되면은 그런 부분을 좀 걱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주식시장이 또 조금 안 좋아 보이거든요. 금리가 더 올라버리면은, 그러면 비트코인 포함해서 디지털 자산 시장 쪽에서도 영 좋지 않은 모습이 사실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거는 고민을 좀 하시면서 포지션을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. 네, 3월 8일 오후 5시 13분 지나고 있는데요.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블록미디어의 JJ였습니다.